평택 지역은 부산, 인천과 함께 가장 큰 물동량을 가진 항구 도시이자 해군 전초 기지를 가진 곳입니다. 최근 부산 목포에 있는 해양대학교의 일부를 평택으로 유치하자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사업 추진이 쉽지 않은 상황이어서 다양한 대안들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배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교육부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추진하고 있는 글로컬대학 프로젝트. 선정되는 학교에는 오 년간 천억 원이 지원됩니다. 부산의 한국해양대와 목포해양대도 통합을 내걸고 올해 프로젝트에 도전했습니다. 현장형 해양인재 육성 등 해양산업 역량 결집의 청사진을 제시하면서 평택 캠퍼스 설립도 가시화되는 듯 했습니다. 두 학교는 지난 팔월 평택시와 캠퍼스 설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구월 말 한국 목포해양대 통합이 교육부 사업에서 탈락하면서 평택 캠퍼스 설립에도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기대가 컸던 평택 지역에선 대안을 찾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적지 않습니다. 이병진 국회의원은 단과대 규모의 평택 해양대 유치는 가능할 것으로 보고 사업 추진 의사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글로컬 삼십 추진 이전부터 이미 목포해양대와 물밑에서 단과대학 이전을 하기 위한 법적, 예산적 타당성 검토가 진행 중이었다. 평택항 성격에 맞는 해양 전공을 중심으로 단과대학을 이전하는 방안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이 의원은 주한미군 기지 이전 평택지원특별법 개정안 등에서 평택해양대 신설을 위한 법적 근거도 제시한 바 있습니다. 관련 토론회에선 부산, 목포, 평택을 세 축으로 하는 캠퍼스 조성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해양산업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젊은 세대를 유입시키기 위해서는 교육과 산업이 연계된 인재 양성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해양 인재 양성 고등교육기관을 설립하기 위한 최적지가 바로 평택이다.
우여곡절을 겪고 있는 평택해양대 사업이 성사될 수 있을지 지역사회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